안녕하세요. 스타트바둑입니다. 예, 모처럼 포석 외우기로 돌아왔습니다. 전에 조훈현 구단과 조치훈 구단의 포석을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예, 앞부분을 보면서 이제 암기하는 시간을 가졌었죠. 예, 오늘 볼 대국은 안국현 구단과 김지석 구단의 대국입니다. 김지석 구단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프로 바둑계 최고의 꽃미남으로 이름을 날렸고, 또 사활이 강하고 워낙 어릴 때부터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좀 잘 알고 있는 프로기사입니다. 타이틀도 많이 차지했고요. 또 우리나라 아직 30대에서 30대 이상 중에서 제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올해도 또 중국 갑조리그에서 활약을 하고 있죠. 이에 맞서는 안국현 구단은 제가 이 기보를 이제 이 포석을 외워야 되겠다, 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은 이유가 되는 프로기사입니다. 바로 어렸을 때 저에게 이제 바둑을 배운 적이 있었기 때문이죠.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4학년 초까지 정확히 2년을 공부한 후 서울 장수영 도장 가서 또 7년을 더 공부하고 프로기사가 됐습니다. 워낙 늦게 바둑을 배웠는데 그 재능이 워낙 좋아서 국내 타이틀까지 차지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대국입니다. 김지석 구단과 GS 칼텍스 5번기를 벌였고요. 마지막에 대국을 이김으로써 3대2로 이겨서 첫 타이틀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더 타이틀 차지하면 좋겠는데 지금 나이가 벌써 어느 정도 차서 올해 군대를 제대했고 또 3주 전에 결혼까지 했습니다. 한번 그럼 대국을 간단히 보실까요? 앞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김지석 구단이 흑이고 안국현 구단이 백입니다. 화점, 화점, 손목, 손목, 눈목자 이렇게 지킴을 했는데요. GS 칼텍스의 5판 중에 3판을 먼저 얘기해야 되는데 이 대국이 열리기 전까지 상대 전적은 안국현 구단 기준으로 1승 5패였어요. 워낙 김지석 구단이 강하기 때문에 이게 한 판 이긴 것만 해도 뭐 대단하다 이런 얘기 들을 정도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도전자가 결정되었을 때 아마 김지석 구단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가 결정되었을 때 이 도전자가 아니죠. 이제 선수권자니까 상대가 결정되었을 때 아, 아무래도 이제 올해는 우승을 할 수 있겠구나, 타이틀 차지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을 겁니다. 상대 전적도 그렇고 본인이 기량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첫 판을 안국현 선수가 이기게 돼요. 그래서 이제 아, 방심해서 졌나 그리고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을 김지석 구단이 불계승을 가져갑니다.
그런데 4국에서 김지석 구단이 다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인가 안국현 선수가 바로 턱 밑에까지 추격해오고 추격해오고 그러더니 결국 반집으로 이제 안국현 선수가 반집 차이로 4국을 이기게 돼서 2대2가 된 상황입니다. 자, 돌가리기를 다시 해서 안국현 선수가 백을 잡았고요. 보통 여기서 저희가 이제 공부를 초반 공부를 중국식이나 뭐 아니면 초반 포석하면서 요즘 AI는 어떻게 하는가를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린 게 있어서 여기선 여러분들도 이제 어디가 좋은 곳인가를 거의 잘 알고 있습니다. 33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걸로 나옵니다. 먼저 이렇게 보통 두고요. 단수 치고 딸 때 뭐 이런 식으로 양우구나 뭐 이렇게 이어서 바깥을 두텁게 두는 경우가 추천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대국이 열린 게 2017년 5월 6일인데요. 예, 그럼 AI가 안 나왔느냐? 이때는 나왔죠. 2016년 3월에 이세돌이 바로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랑 뒀거든요. 그 이후로 1년이 넘었기 때문에 두 사람 다 국가대표로 뽑혀서 상비군으로 뽑혀서 훈련을 하고 같은 공간에서 훈련을 했고요. AI 대국을 같이 열심히 공부를 했었죠. 근데 지금까지도 이 AI 포석을 제일 선호하지 않는 기사로 유명한 사람이 김지석 구단이에요. 자, 김지석 구단은 뭐 아직까지도 초절정이고 올해도 중국 갑조리그에서 활동하고 있죠. 근데 초반이 아무래도 AI하고 공부한 다른 프로기사들에 비해 요즘 초반이 조금 안 좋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안국현 선수도 역시 같이 AI를 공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공부했던 거 밭대로 이제 한번 상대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백의 입장에서 중국식 포석을 사용했어요. 우리가 중국식 포석은 공부한 적이 있죠. 이렇게 됐을 때 날일자로 걸치는 거랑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두 가지가 또 AI가 추천하는 곳이기도 한데 여기를 두지 않고 김지석 구단은 이렇게 갔습니다. 김지석 구단이 1989년생인가요? 올해 34살인가 그렇고요. 안국현 선수는 1992년생입니다. 그래가지고 벌써 어느덧 30살이 됐고요. 군 복무를 공익으로 올해 마치고요. 또 곧바로 6월달, 그러니까 3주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지금 한창 신혼인데 얼마 전에 통화를 하니까 이제 군대 갔다 온 동안 공부를 못했으니까 요즘 열심히 공부 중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좋은 성적을 더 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원성진 구단이나 뭐 예전에 이제 조한승 구단처럼 수명이 긴 선수가 되길 원한다고 말을 했었는데요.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책임감이 더 커져서 또 한 번 더 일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대를 해봅니다. 이렇게 벌려갔습니다. 여기서도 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이렇게 두는데 김지석은 독특하게 어쨌든 넓은 곳을 찾아갔고요. 예전에 이런 스타일, 그러니까 두 사람 다 예전의 스타일을 고수하면서 지금 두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둘 수 있는 곳은 어딘가 저도 한번 생각해 봤는데 예전에 이제 이게 갈라치기가 제일 많이 사용됐고요. 또 양날개는 주지 마라 그래서 날일자를 두는데 AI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하고 똑같은 식으로 두더라고요. 자, 근데 안국현 선수는 이렇게 날일자로 걸쳤고요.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한 칸 역공하는 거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3-3 들어가는 거 알죠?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막았는데 지금 이렇게 막으면은 퍼센트 이길 확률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쪽이 비어 있어서 좌상 쪽이 열려 있어서 그런지 툭 떨어지고요. 상변의 화점이 있을 때 예전 반드시 이렇게 돌을 막으라고 했는데 AI는 요즘 무조건 이쪽을 이제 추천을 합니다. 흑이 이렇게 두면 괜찮다라고 하는 겁니다. 뻗고요, 젖히고 막고 연결할 때 이렇게 늘고요. 이렇게 뛰면은 이따 가서 이제 다시 이렇게 걸쳐갑니다. 또는 이제 이렇게 가는 게 또 있겠죠. 이렇게 추천을 해주고 있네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는 또 이렇게 두는 게 추천수입니다. 입구자 붙이고 한 칸 뛰죠. 여기서는 똑바로이고 삐딱일 때 머리 맞추에서 한 칸 뛰죠. 그럼 이제 세 칸 벌리면 이제 그때 가서 또 여기를 붙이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김지석 구단은 그냥 날일자로 받아줬고요. 사실 저 같아도 이렇게 많이 둬요. 근데 지금 뭐 초반에 1%, 2% 서로 왔다 갔다 하고 하는데 뭐 이런 건 큰 의미가 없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곳을 추천하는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 안국현 선수도 그 중에 하나 뒀고요. 저 같아도 맞출 수 있는, 요즘 또 많은 사람들이 맞추는 게 바로 이렇게 붙이고 2단 젖히는 거죠. 그러면은 단수를 치고 입고를 공부했었죠. 이거는 연결하고 넘어갈 때 아래로 뻗습니다. 백 선수가 두 칸을 가면은 역시 이 자리가 계속 급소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두면 아마 이렇게 두겠죠. 단수 치고 연결하고 연결하고 이렇게 해서 이쪽을 상변을 키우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백도 이렇다고 해서 뭐 못 둘 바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안국현 선수는 이렇게 두 칸을 받고 이제 그냥 벌렸고요. 이건 역시 예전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의 스타일이 오히려 뭐 형태 얽매이지 않은 것 같아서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AI로 따서 전부 공부하니까 초반에 곧바로 뭐 3-3 뛰어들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3-3 뛰어들고 막 해서 너무 단조로워져 있는데요. 어쨌든 김지석 구단은 이렇게 걸쳤습니다. 여기서 백 선수는 어디 두는 게 좋을까요? 우리가 공부를 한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포석 공부할 때 계속 이제 다른 것도 겸해서 설명해 드리고 했는데 꼭 나오는 거는데, 좌변에 백돌이 있을 때, 즉 백의 입장에서 화점으로 있을 때 상대 걸쳐오면 뒤편에 우리 편이 있으면은 붙이라고 했었죠. 지금 역시 AI는 이곳을 두라고 합니다. 붙이면 젖히고 젖히면 뻗어라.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죠. 여기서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될 게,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끼워 있는 게 이제 기본 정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단수를 치고 이렇게 밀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는데, 이게 백이 승률이 5% 넘게 떨어져요. 끼우는 순간 어떤 것보다 떨어지냐 하면 이렇게 끼우는 것이 이렇게 그냥 젖히는 것보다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제 아, 이렇게 붙여 바깥에서 젖히는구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연결하고 이으면 이제 밀어 올릴 때 이렇게 젖혀 나가서 좌변을 키우라 하는 것이 AI의 추천, 인공지능의 추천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역시 이걸 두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무슨 뭐 아예 합을 맞춘 것 같아요. 우리는 알파고처럼은 두지 말자. 인공지능처럼 두지 말고 사람처럼 두지 말자. 이 대국이 마친 후에 나중에 이제 안국현 선수에게 물어보니까 김지석 구단이 안국현 선수를 굉장히 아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 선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칸을 받았어요. 자, 이러면 또 역시 우리가 그냥 안 넘어가죠. 자, 이렇게 한 칸을 띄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이렇게 두는 게 무조건 3% 이상 좋다라고 추천해 준 게 있는데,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죠. 그리고 연결하면 그때 이렇게 갑니다. 3, 3 받으면 예전에 이렇게 두었는데 이렇게 두지 말고 눈목자 가라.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이러면은 승률이 이제 요 전체적으로 볼 때 몇 프로 더 흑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게 재밌는 건데 예전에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라고 다 제가 놀랐다고 했는데 왜 들여다보는 생각을 못했을까? 예전엔 다 이렇게 그냥 날일자가고 3-3 치킨 두 칸 갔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좌변을 키울 때 백이 이렇게 어깨 짚는 수가 좋아요. 이렇게 둘 때 여길 막아가면은 어마어마하게 커지게 됩니다. 이 중앙 쪽이 굉장히 두터워지죠. 그런데 요거를 하나 해놓는 순간 그게 안 됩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라고 했는데 이렇게 두 칸 가더라도 여길 두고 놓을 때 여기 두는 수가 안 되죠. 그럼 이제 끊어지니까 백이 곤란합니다. 이 들여다보는 수 하나가 굉장히 좋다고 계속 강조하고요. 만약 상대방이 한 칸을 받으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을 지금도 계속 강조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곧바로 3-3 들어갔어요. 자, 당연히 첫 수는 가로막죠. 젖힐 때 여기서 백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쪽을 막을 것이냐 이쪽을 막을 것이냐예요. 안국현 선수는 이렇게 막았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정석인데요. 이렇게 호구로 둡니다. 그러면은 이 돌과 이 돌, 이 돌 전부 연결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초급에서 어떻게 둘 것인가 다음 한 수나 뭐 이런 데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 수로 다 연결이 되죠. 여기서 만약 이렇게 두면은 초보자분들 위하면 이렇게 한 점이 잡히죠. 그렇다고 이렇게 늘면 이쪽을 막혀서 끊을 수가 없죠. 잡히니까. 이렇게 살아야 될 때 연결하면은 살기만 하고 폭삭 망하는 거죠. 그래서 돌 세 개를 동시에 연결하는 수를 찾아라 해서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호구 치는 거라고 했습니다. 이런 단수는 꼭 쳐놔야 돼요. 그래놓고 손을 빼고 다른 데 둬라 하고 굉장히 강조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있는 것은 어마어마한 손해입니다. 자, 이렇게 다른 데 만약 갔다고 치고 이걸 하나 잡더라도 백선수가 단치고 딸 때 백이 또 다른 곳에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흑도 이 한 점을 지금 잡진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은 여기서 큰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자, 근데 안국현 선수는 이렇게 추천을 했는데 AI는 이게 조금 더 높다고 얘기를 해요. 젖히고 맞고 연결할 때 이렇게 아래에서 두고요. 살 때 이렇게 중앙을 두텁게 하면은 백이 이제 이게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형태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실전은 이렇게 두고요. 변쪽에서 맞고 단치고 이은 다음에 가장 큰 자리. 여기서 이제 지금 1, 2% 떨어지는 수를 서로 막 교환을 했어요. 제가 예전에 바둑 학원에서 이제 선수반이나 학생들 가르칠 때, 야, 바둑을 흑이 두면 흑이 유리해지고 백이 두면 백이 유리해져야 되는데, 니들은 왜 흑이 두면 백이 유리해지고 백이 두면 흑이 유리해지냐 뭐 이렇게 하면서 장난기로 놀리면서 이제 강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그 말이 정답이에요. 지금 왜냐하면은 AI를 기준으로 정답을 다들 보고 있으니까 최선의 수를 두지 않으면은 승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흑이 두고 흑이 불리해지고 백이 두면 백이 불리해지는 그런 상황이 실제로 계속 생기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반상 최대 바둑판에서 제일 큰 곳은 어딜까요?가 이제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로 하고 다음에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큰 곳이라고 하면 이제 우변을 벌리는 것도 있고요. 상변으로 역시 벌려가는 거 있고, 뭐 우하귀 쪽에 뭐 붙여가거나 하는 것도 있는데, AI가 추천하고 안국현 선수가 맞춘 것은 바로 이렇게 좌상귀, 한 수에 소목일 땐 한 수의 귀를 지킬 수 있죠. 좌상귀를 지키는 수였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연뜻 뭐 조금씩 손해보든 뭐든 두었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예, 아름다운 포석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원의 형태가 이루어지는데 이 형태가 생겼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화점, 화점, 소목, 소목, 논목자 붙이고요. 백으로서 중국식 특이하라 그랬죠. 예, 마주보는 변을 벌려갖고요. 날일자 걸침 이때, 예, 날일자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두 칸을 갖고요. 예, 그러니까 흑이 날일자 걸치고 이렇게 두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게 좋다 그랬죠. 받으니까 흑이 곧바로 3-3을 뛰어들고요. 일단 가로막고 이쪽 젖히는 게 순서예요. 이렇게 먼저 가면 호구로 막히잖아요. 자, 젖히고 이때 두 가지 선택의 중에서 AI가 추천한 수가 아닌 이쪽 좌변을 막는 걸 안국현 선수는 선택을 했고요. 호구로 좋은 수, 단수 연결하고 여기서 손을 빼야 되는데 가장 큰 곳을, 예, 좌상귀를 이렇게 지키면서 다음에 어디 둘까라고 하는 건데요. 이 다음 영상 곧바로 올려드리기 전에 뭐 내일이나 모레 곧바로 올려드릴 텐데 여기서 다음 흑의 한 수는 어딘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